태초의 신들은 악귀들로부터 인간들을 지키기 위해 12명의 천사를
거의 10년 만에 안방극장으로 돌아온 배우 마동석.
아, 이놈들은 또 어딜 싸돌아다니는 거야? 이 엔젤
드라마 기획 과정부터 직접 참여한 마동석은 12천사를 이끄는 호랑이 태산 역으로 등장합니다.
제가 각본에도 같이 참여하고 세계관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이 12 작품은 좀 가장 최근에 또 개발이 되고 따끈따끈한 그 상태로 나와서 저도 어떻게 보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12천사의 천적이자 인간을 멸망으로 몰아넣으려는 악의 세력 오귀 역할은 배우 박형식이 맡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또 비밀을 품고 있는 아이고, 제가 이제 또 이 인간 세상에 나타나면서 이제 갑자기 이 평화롭던 인간 세상에 악이 다시 뭔가 휘몰아치면서.
12의 모티브는 바로 12지신. 여기에 한국적 색을 입혀 독창적인 세계관을 만들었습니다. 드라마의 관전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우리 일반 사람이랑 다를 바 없는데 무슨 수로 악귀랑 싸워?
이와 함께 마동석표 사이다 액션을 함께 소화하는 화려한 스타들의 면면도 12만의 매력으로 꼽힙니다.
드라마 속에서 전체 캐릭터들, 12천사들 캐릭터의 각각의 어떤 액션 밸런스를 잘 맞춰낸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연출했습니다.
드라마 명가로의 부활을 선언한 KBS가 처음 선보이는 주말 미니시리즈 12는 이번 주 토요일을 시작으로 매주 토요일 밤 9시 20분 시청자들과 만납니다. KBS 뉴스 김혜주입니다.
여야의 대치 국면 속에 두 차례 미뤄졌던 국회 오송참사 국정조사 계획서 처리가 오는 27일로 예고됐습니다. 오늘 민방위 훈련의 하나로 응급 상황에 소방차의 신속한 출동을 돕기 위한 길터주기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충주시 중앙탄면의 LNG 발전소 건립 심의가 오는 22일로 예고되면서 충주시와 주민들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뉴스입니다. 특검 수사와 주요 쟁점 법안 처리 등을 두고 여야가 대치하고 있습니다. 오송참사 국정조사 계획서의 국회 본회의 상정도 이달 말로 미뤄졌는데요. 충북의 여야 상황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의 오송참사 국정조사 계획서 처리일이 오는 27일로 잠정 예고됐습니다. 원래 이달 초였다가 오는 21일 그리고 27일로 두 차례 미뤄진 겁니다. 민주당은 충북은 물론 최근 중앙당 원내대책회의에서도 국정조사 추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오송참사 국정조사를 촉구하는 SNS 피켓 시위에 전국 각지의 지방의원까지 속속 동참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동의 등 여야 협의가 국정조사 실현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9월 1일부터 시작을 해서 약 한 달간 국정조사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 필요한 기관들을 판단해서 검찰청을 비롯해서 국무조정실 등등이 추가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국민의힘은 특검의 당사 압수수색 시도를 저지하기 위한 비상 대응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북 국회의원 3명도 야당 탄압, 정치 보복이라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는 22일 청주에서 열릴 전당대회에서 지도부를 선출한 뒤 당사 비상대기에 돌입하는 등 당력 분산을 막는 데 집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저희 정당 민주주의를 완전히 부정하고 파괴하는 이건 폭거고 이 당원의 개인 정보까지 계좌번호까지 다 보겠다는 것은 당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고 이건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죠.
여야의 강대강 대치 국면 속에 오송 참사 국정조사 채택과 주요 쟁점 법안 처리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과 충청권 더불어민주당 의원 10여 명이 오늘 국회 세종의사당 부지를 찾았습니다. 이들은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집무실 설계 공모를 올해 안에 추진하고 공사 착수도 곧 가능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정부 공약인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필요한 절차들을 단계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회의 오송 참사 국정조사 논의와 관련해 김영환 충청북도지사가 일정을 늦추거나 국정감사로 대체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여 파장이 예상됩니다. 김 지사는 오늘 영동 국악엑스포와 제천 한방엑스포 준비 상황을 점검하는 자리에서 국정조사로 행사에 집중하지 못하게 될 상황과 공무원 사기 저하, 도민 자부심 하락, 지역경제 침체 등이 우려된다면서 이같이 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민방위 훈련의 일환으로 충북 곳곳에서 소방차 길터주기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실제 응급 상황을 가정해 실시됐는데요. 길터주기 잘 이루어졌을까요? 그 현장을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 도심의 3차로 도로, 소방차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나타나자 승용차가 비상등을 켜더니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이번엔 소방대원이 창밖으로 봉을 들면서 손짓하자 앞쪽 차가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소방차를 먼저 보내줍니다. 긴급 상황에 소방차가 신속하게 출동하도록 운전자들의 협조를 구하는 길터주기 훈련 현장입니다. 복잡한 전통시장 골목길에서도 훈련이 계속됩니다. 비좁은 통행로에 차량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소방대원들이 행인들의 이동을 돕습니다. 시민들도 소방차가 먼저 지나갈 수 있게 협조해줍니다.
당연히 방금처럼 똑같이 대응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불이 났는데 장사가 중요하겠습니까? 그거는 사람 목숨이 달린 문제인데.
소방차 등 긴급 차량을 위한 길터주기 요령은 차로 수에 따라 다릅니다. 편도 1, 2차로에서는 차량을 오른쪽이나 2차로로 비켜주고 편도 3차로 이상이면 2차로를 비워야 합니다. 출동 소방차의 길을 양보하지 않거나 막는 행위는 엄연한 불법입니다. 불법 주정차 차량은 긴급 차량 출동 과정에서 파손돼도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중주차나 불법 주차로 좁은 골목길에 진입이 불가할 경우 누군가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만큼 많은 시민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분초를 다투면서 생사를 가를 수 있는 시간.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양보의 미덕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등으로 목숨을 끊은 이들에 대한 이른바 자살 산업재해의 실상과 한계 어제 짚어드렸는데요. 피해자 측은 공식적으로 대응하고 싶어도 본인의 사건 자료조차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 실태와 과제를 팩트체크 K 이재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자치단체 공무원 A씨는 동료들에게 괴롭힘과 갑질을 당했다면서 내부 감사부서에 신고했습니다. 이후 사건 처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정보 공개를 청구했지만 기관은 거부했습니다. 또 다른 공공기관에서 근무하던 B씨는 상사의 괴롭힘을 신고했습니다. B씨는 조사 과정에서 다른 지역으로 갈 건지 같은 부서에 계속 근무할 건지 선택하라고 요구받기도 했습니다. 가해 상사가 경징계 처분을 받자 B씨는 인사위원회 회의록 등에 대해 정보공개 청구와 행정심판까지 제기했지만 끝내 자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피해자 A씨와 B씨 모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KBS가 최근 5년 동안 직장 내 괴롭힘 피해자와 유족이 공공기관을 상대로 낸 정보공개 거부 처분 취소 소송 1심 판결문 12건을 확보해 분석해봤습니다.
이들은 공공기관에 내부조사 감사보고서와 참고인 가해자 진술조서, 징계 결과 등 사건의 핵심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각 기관은 사생활 침해, 수사 감사의 공정성 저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침해 등을 이유로 비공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12건 가운데 83%에 달하는 10건에 대해 자료 전부나 일부를 공개하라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 유족의 알 권리와 신뢰 회복이 중요하다. 자료를 공개해 얻는 피해자의 권리 구제 이익이 더 크다고 판시했습니다. 피해자의 방어권 보장, 권리구제가 사생활 보호 등 공공기관이 내세운 비공개 사유보다 우위에 있다고 본 겁니다. 피해자들이 자료를 받기까지 짧게는 5개월, 길게는 2년이 걸렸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보 공개에 소극적인 공공기관의 관행이 피해자의 권리구제를 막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정보가 차단되면 피해자의 인권과 어떤 보호를 하기 위한 첫 발짝을 떼기가 힘들어져요. 피해를 입은 노동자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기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비공개를 계속 남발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를 해소하기 위해 기관 지침의 권리구제 정보 공개 기준을 반영하고 피해자와 유족의 자료 접근권을 법으로 보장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제시합니다. KBS 뉴스 이재은입니다.
충주시 중앙탄면 일대 드림파크 산업단지에서 LNG 발전소 건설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시설 건립의 첫 관문인 정부 심의가 임박해지자 지역사회 갈등도 더 커지고 있습니다. 천춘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 중앙탄면에 드림산업단지 LNG 발전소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주민들은 충주시가 발전소 추진을 공식화하고도 소통과 설명의 자리는 졸속에 그쳤다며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정치계와 지역 사회단체 등의 의견 역시 대다수 발전소 건립에 반대했다면서 발전소 건립 요건 가운데 하나인 주민 수용성 결여를 집중 부각했습니다. 또 소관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해달라며 15,000여 명이 참여한 LNG 발전소 반대 서명부를 충주시에 전달했습니다.
정말 무엇을 위해서 LNG 발전소를 꼭 유치해야 된다는 것인지 시민들은 이해를 하지 못할 것 같고요. 이제라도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LNG 발전소 유치 문제를 결정했으면 합니다.
주민들은 충주시가 먼저 발전소 사업을 동서발전 측에 제안했고 산업단지의 부지도 2년 전 선분양했다는 의혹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충주시는 이에 대해 부인해왔지만 충주시 의회는 사업 과정에서 문제점이 확인될 경우 행정사무감사에서 짚어볼 계획입니다.
명확한 자료를 받아보는 게 우선적인 것 같고요. 유효성이나 뭐 이런 거는 또 시민들한테 알릴 필요는 있고 의혹 같은 거는 또 제대로 시민들한테 전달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충주시는 지역 소멸 극복과 투자 유치 등을 위해 여전히 LNG 발전소 건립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인 가운데 발전소 사업의 가장 큰 변곡점이 될 산업통상자원부의 심의는 22일로 예고됐습니다. KBS 뉴스 천춘환입니다.
청주시가 가경동 시외버스터미널 매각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터미널과 상가동, 택시 승강장 등 토지 2만 5천여 제곱미터와 건물 1만 4천여 제곱미터를 민간에 매각하겠다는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매각 예상 금액은 1,000억 원대로 알려진 가운데 청주시는 시의회의 동의와 감정평가를 거쳐 입찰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청주시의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오는 28일 관련 계획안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충북에는 오늘 순서입니다. 안전 문제가 불거진 충주중앙어울림시장 철거가 마무리돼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제천 한방엑스포와 영동 국악엑스포의 성공 개최를 바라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송국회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충주 도심 한가운데 차량 130대를 댈 수 있는 4,500제곱미터 규모의 임시 주차장이 생겼습니다. 50년 넘게 운영되다 안전 문제로 철거된 옛 중앙어울림시장 부지입니다. 임시 주차장은 오는 22일부터 무료로 개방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지역 축제와 플리마켓 등 다양한 문화 행사장을 갖춘 광장형 주차장으로 새단장하게 됩니다.
가나골 시장이나 성서중심시장, 자유시장 여기 부족한 주차 수요도 해결이 되고 시장에도 또 다녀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대전 홈 경기장에서 제천국제 한방 천연물 산업 엑스포 홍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경기장 외부 광장에 홍보 부스를 설치해 관람객들에게 행사를 소개하고 기념품을 전달했습니다. 또 경기 시작 전 조직위원장인 김영환 충청북도지사와 집행위원장인 김창규 제천시장이 각각 시구와 시타에 참여해 엑스포를 알렸습니다. 제천 한방엑스포는 20개국이 참여한 가운데 다음 달 20일부터 한 달 동안 한방엑스포 공원에서 열립니다. 다음 달 충북에서 열릴 또 하나의 국제 행사 영동 세계국악엑스포의 성공 개최를 위한 입장권 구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동소방서와 영동소방발전협의회 등은 오늘 520만 원 상당의 엑스포 입장권 1,055명분을 미리 구매하기로 약정했습니다. 영동 출신의 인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 소속 문지훈 배구 선수도 입장권 300만 원어치를 구매했습니다. 관람객 100만 명 유치를 목표로 다음 달 12일 개막하는 국악엑스포 입장권은 현재까지 6억 6,500만 원 상당 13만 1,500여 명분이 예매됐습니다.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
제천경찰서는 장애가 있는 지인을 폭행하고 수억 원을 대출받도록 강요한 혐의로 30대 A씨를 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지능장애가 있는 동창 B씨를 최근 5년 동안 자신의 회사에서 지내게 하면서 강제로 청소를 시키는 등 학대하고 폭행한 혐의입니다. 또 B씨의 명의로 금융기관에서 대출받도록 해 9억 원 가까이 가로챈 혐의도 받습니다. 제천경찰서는 지난 9일 의림지에서 놀이기구를 타던 초등학생 4명이 다친 사고와 관련해 시설 대표와 직원 등 3명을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놀이기구가 빠르게 회전하는 문제가 발생한 뒤 속도를 줄이지 않은 상태에서 안전장치가 수동으로 해제돼 학생들이 다친 것으로 보고 기계 결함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난 놀이공원은 사고 이후 닷새 동안 문을 닫았고 현재는 해당 놀이기구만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충북선거관리위원회는 내년 6월 1일 치러질 제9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경비를 568억여 원으로 산출하고 지역 각 기관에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2022년 치러진 8회 지방선거 때보다 16%인 79억여 원이 는 겁니다. 기관별로는 충청북도 188억여 원, 충북교육청 136억여 원, 11개 시군 244억여 원 등입니다. 충북선관위는 인건비 인상과 물가 상승, 선거인 재해보상 보험 등으로 선거 경비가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은 지역에서 유통되는 주요 농수산물이 모두 안전 기준에 적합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원은 최근 고추와 마늘 등 농수산물 85건의 잔류농약과 중금속, 동물용 의약품 등 450여 가지 수치를 검사한 결과 모두 기준치 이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원은 고온다습한 여름철에 병해충이 발생하기 쉽고 수산물 양식 과정에서 의약품 오남용이 있을 수 있다면서 안전관리를 강조했습니다. 청주시는 지난달 집중호우에 주택이 절반 이상 부서지는 등 큰 피해를 본 5세대에 재난지원금 7,200만 원을 먼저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주 지역 재난지원금 지급 규모는 모두 11억 3,600만 원으로 이 가운데 서둘러 복구해야 할 세대에 일부를 미리 지급한 겁니다. 청주시는 산림과 농림, 축산, 소상공인 피해에 대해서는 2회 추가 경정 예산이 편성되거나 관계 부처의 지원 계획이 확정되는 대로 신속하게 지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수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조성환 감독대행 체제에서 허슬 플레이 본능을 되찾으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 두산이 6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베테랑 양의지가 태그를 피해서 마치 춤을 추듯 절묘하게 홈으로 쇄도하며 팬들의 박수를 받았는데요. 박주민.